번이요. The place. 여기서 place는요. 지위로 보세요. 장소가 아니라 지위. Women, 여성의 복수형이야. In Aboriginal culture, Aboriginal culture는 원주민, Aboriginal이 원주민의란 뜻이죠. Culture, 문화. 원주민 문화에서의 여성의 지위는 결국은 여기서의 주어는 place잖아. 그죠? 단수니까 has라고 하는 이 단수형 표현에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이 지위는 has been interpreted. Interpret가 무슨 뜻이야? 해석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지위는 has been interpreted, 해석이 되어져 왔는데 in many different ways, 많은 다른 방식으로 해석이 되어져 왔어요. Ethnocentric이라고 하는 것은 자민족 중심주의라는 뜻이다. 우리 민족을 중심으로 보는 거야. 자민족 중심주의 자인 유럽 travelers, 여행객들은 mistakenly, 이것도 좀 중요한 단어다. 잘못이야. 잘못 describe 했어요. 벌써 세 번째네. 묘사했어. 이러한 여성들을 as 뭐로서 묘사를 하지? Disgrade, 아, degraded and passive servants of the men 이렇게 묘사한 거야. Degraded는 자, 지위가 낮은, 그리고 passive는 수동적인 어, 남자들의 하인으로 써 자, 잘못 묘사를 했었던 거야. The seemingly sharp gender division in the activity sphere of Aboriginal society죠. 여기까지가 주어다. Seemingly, 겉보기에 sharp, 날카로운 gender division, 성별상의 구별은, 날카로운 구별이라고 하는 건 결국 뭐야? 겉보기에는 뚜렷해 보이는 젠더가 성별이야. 성별상의 어, division, 구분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In the activity sphere, 활동 sphere라는 것은 일종의 영역. 어떤 활동 영역이야? Aboriginal society. 원주민 사회의 활동 영역에 있어서 겉보기에는 sharp, 뚜렷한 gender division, 즉 성별상의 구별은 made it difficult for anthropologists to obtain a balanced picture. 자, made it에 이 동그라미 하세요. 이때 it이 가목적어예요.
여기서 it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바는 이 가목적어 it은 절대 다른 대명사로 쓰일 수가 없어. 그냥 얘는 it밖에 안 돼요. 자, 그것을 difficult도 형용사가 늘 와야 돼요. 앞에 있는 목적어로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형용사 말고 혹시 부사, ly 붙은 그런 애들 오면 안 돼요. difficultly도 안 돼요. 자, 그것을 어렵게 만들어. For anthropologists, anthropologist는 누구지? 얘들아, anthropologist가 누구야? 자, 인류학자들. 자, 인류학자들이 뭘 하는 걸 어렵게 만들어? Obtain은 얻다. 뭘 얻어? Balanced picture야. Balanced는 균형 잡힌 어, picture, 일종의 어떤 상황, 모습을 obtain, 얻어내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라는 얘기예요. Early anthropologists, 초기의 인류학자들은 were mostly men. 이때 mostly도 동그라미 하세요. Mostly 주로라는 뜻이야. 예. 자, 주로 사람들인데 묶을까? Who necessarily observed male culture and talked to male informants야. 근데 있잖아. 초기의 인류학자들을 보니까 얘들은 주로 남자들이다. 남자야, 얘네들. 그리고 necessarily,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음, 필연적으로 observe를, 그러니 observe를 이게 관찰하다죠. 남성, male culture, 남성의 문화를 관찰하게 되고 그리고 talk를 또 남성 정보 제공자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 인류학자들도 남자들이더라 이런 얘기야. 결국 these male anthropologists, 이러한 남자 인류학자들은 were also 또한 quite comfortable with 뭐가 상당히 편하겠어? Be comfortable with는 어떤 것이 편하다야. 뭐가 편해? The male superiority view가 더 편한 거지. 남성 superiority 우월적인 view 견해. 남성 우월적 견해가 더 편안한 거지. Because 왜냐하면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it, it은 바로 남성 우월적 견해야. 이 견해는 corresponded closely to their own Victorian biases거든. 얘는 correspond는 무슨 뜻이야? 일치하다. 이런 남성 우월적인 견해라고 하는 것이 closely 밀접하게 일치하는 거야. 어디에? To their own Victorian biases. 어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빅토리아 시대의 biases에 형광펜 할래? 자, 편견에 일치하기 때문이야. 이런 얘기야. 여기서도 지금 이거 편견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 그죠? 예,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어, 호주 원주민들, 그 중에서도 여성들에 관한 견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이 되고 있는데, 그런데, 자, 어, 여기 어떤 측면? 남성 우월적 측면에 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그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남성 우월적 측면에서 이야기하는 것 자체도 뭐다? 편견이라고 하는 것들을 여기서 밝혀주는 게, 어, 주는 거기 때문에 biases라고 하는 단어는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야. Victorian anthropologists, 빅토리아 시대의 이 인류학자들은 considered, 여겼다. Women in general, in general은 일반적으로 여겼어. 여성들을 뭐라고 여겼어? To be spiritually inferior, spiritually 영적으로. 영적으로 inferior가 무슨 뜻이야? 열등한. 자, 그리고 심지어는 described. 자, considered가 일 번이야. Victorian anthropologists considered가 일 번. 자, 여겼어. 여성들을 일반적으로 영적으로 열등하다 여겼으며, 그리고 이 번이 described야. 묘사한 거야. 이때 그들이라는 건 여성들이겠지. 여성들을 뭘로 묘사하는 거야? Profane, 불경스러운, 불경스러운 존재로 여겼어. 자, whereas가 무슨 뜻이야, 주원아?
어디?
음, 여기 스펠링 봐봐. 자, whereas는 여기에서는 반면에, 어, 반, 반면에.
어,
Men were seen as, 여, 남성들은 were seen as, were seen as도 뭐뭐처럼 여겨지다지? Sacred는 신성한 존재로 여겨진 거야. 신성한. 제 여기 놓친 단어 있어? 음. 자, more recent field work, 더 recent, 최근에 field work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야? 어, 현장 연구야. Field work, 현장 연구다. 근데 by female anthropologists working with Aboriginal women까지 묶어. by부터 women까지 묶어야 돼. 최근에도 그래 있었어. 현장 연구 있었는데 이번에는 누구에 의한 현장 연구냐? female이 뭔데, 정훈아?
여성.
여성의 어, 인, 인류학자, 여성 인류학자에 의한 현장 연구야. Working에 동그라미 할까? Working은 이 인류학자를 꾸며줘. 어떤 인류학자인데? Working with Aboriginal women. 음, 원주, 호주 원주민 여성들과 관련해서 음, 연구를 하고 있는 여성 인류학자들에 의한 최근 현장 연구는 까지가 주어야.
그리고 challenged, 이것도 되게 중요한 단어 표시해 줄래? 얘가 도전을 했대. 도전한 거야. 대들었어. The picture, 그 어떤 현상에 또는 그런 상황에 대들었다. By showing, 뭐뭐 함으로써, 뭘 보여줌으로써. These women, 이 여성들은 있잖아. Have a very active secret ritual life야. Very 상당히 active 활동적인 비밀 의식 생활이라는 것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자, 일 번은 have야. 그래, 이 여성들은 굉장히 비밀스러운 어떤 의식적 생활을 하고 있어. 그리고 또 이 번이 exercise야. 이거 동사야. 여기서 exercise는요, 행사하다. 이거보단 발휘하다라는 게 오히려 좀 더 와닿나? 이 여성들은 뭘 발휘하고 있어? Considerable. 이거 상당한이라는 뜻이지. 상당한 autonomy라고 하는 이 단어도 알아두자. Autonomy, 자율성을 발휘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어디에서? In domestic affair. Domestic은 가정, affair는 일이 되는 거야. 가정적 어떤 일에 있어서. 자, 해석이 안 되면 기본적으로 어려울 거예요. 오케이? 예.